안녕하세요 여러분, 랑권TV의 랑권입니다. 오늘도 제가 여기 새로 오픈한 동남지구 토드볼링장에 나와 있는데, 지금 뭐 김기덕 프로님, 이대현 프로님 등등 뭐 많은 투핑거, 덤리스 bowler들이 있는데, 제가 토드볼링장을 이렇게 오다 보니까 정말 대단한 덤리스 bowler가 있다는 거를 발견을 했습니다. 괴물 덤리스 윤태훈 씨 앞으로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토드볼링장 기계실 담당하고 있는 윤태훈 실장입니다.
네. 아, 오늘 저와 이렇게 볼링 대결을 하려고 나왔는데 어떻게 자신 있으신가요?
그럼요. 저는 이제 별명 자체가 괴물이다 보니까
아, 네네. 제가 본 덤리스 중에 가장 구속도 빠르고 가장 RPM도 높아 보였어요. 평소 본인 구속이 한 어느 정도 되나요?
구속은 한 31km에서 32km.
31, 2km 덤리스가 정말 대단합니다.
네.
오늘 제가 대결할 때 절대 안 봐드릴 거예요.
저도 봐주는 거 없습니다.
오늘 대결은 첫 번째로는 서로의 약간 전력도 분석 겸 그냥 음료수 내기로 그냥 자존심 대결 한번 하고, 두 번째 판에 시청자분들께 선물을 드리는 내기를 한번 할 거예요. 하지만 2부의 내용은 오늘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2부에서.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 그럼 자존심 대결을 먼저 해볼 건데, 오늘 윤태훈 실장님 제가 오늘 아주 뭉개가지고 나중에 프로 테스트 합격했을 때 어? 랑권한테 진 분 아니에요? 이런 소리 들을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
화이팅!
오케이. 예, 그러면 바로 뭐 괴물 덤리스라고요? 예, 오늘 이겨서 제가 아주 귀여운 덤리스로 바꿔드리겠습니다. 오늘 패배하시면 귀여운 덤리스로 바꾸시죠.
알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첫 번째 판은 우레탄 볼을 사용하지 않고 2부에 우레탄 볼 대결하기 때문에 1부에는 reactive 볼로만. 뭔가요, 볼?
허슬이야.
허슬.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도 허슬로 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과연 괴물 덤리스가 될 것인지 귀여운 덤리스가 될 것인지. 첫 투구부터 베이비 스플릿. 자신 있으십니까?
마찰이 너무 좋아서
아, 오케이, 오케이. 과연. 아! <laughs> 아쉬웠어요, 아쉬웠어요. 지금 귀여운 덤리스에 한 걸음 다가가셨습니다. 예.
저 텐핀이 좀 귀엽게
예. 저는 허슬 PBR로 치겠습니다.
안 넘어왔습니다.
너무 많이 뺐나? 아, 너무 많이 뺐어. 아, 안 돼, 이러면. <laughs> 첫 프레임 매너 가겠습니다, 저도. 의도치 않게.
역시
아.
괴물 앞에서 긴장을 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순간 complete physics인 줄 알고 너무 많이 뽑았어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지금 몸이 덜 풀린 것 같아요. <laughs>
오, 그러셨어요?
오? 와. 핀액션 보소.
이게 바로 괴물 RPM.
아, 오케이. 와, 핀액션 장난 아니네요. 저도 이제부터 제대로 한번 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조금씩 조금씩. 전 초반에 원래 좀 약해요. 후반에 강하기 때문에 천천히 따라가겠습니다.
떤떤.
그래서 더블이 안 나온다면 거의 또이또이입니다.
자, 더블.
좀 라인이 RPM이 높고 앵글이 크다 보니까 스트라이크가 나오면 멋있는데 약간 스플릿이 날 확률이 높아 보여요.
그렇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와. 우와.
핀 액션.
이야. 저 헛슬 맞죠?
네, hustle입니다.
무슨 컴플리트처럼 움직이네요. Attention처럼 움직이고.
과연? 오,
아, 오케이. 천천히 따라가겠습니다. 네. 터키 가나요?
그렇죠.
오케이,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저는 시작하면 무조건 박습니다.
아, 오케이, 지켜보겠습니다. 오, 이야.
이게 바로 괴물.
아, 귀요미 덤리스를 만들어줄라 했는데 열심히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러면 안 돼. 아.
귀요미가 여기 있죠.
<laughs> 살짝 기가 죽기 시작했어요. 됐다.
귀요미.
저번에 얼마 전에 코제이님이랑도 약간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날이 떠오르네요. 아, 과연? 아, 좋아요, 여러분. 멈췄습니다. 이 정도 아직 해볼만해요. 아직 해볼만합니다.
레인이 너무 빨리 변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볼 변경 좀 하겠습니다. <laughs> 오! 오! 아, 까비. 저는 코드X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코드X. 오케이, 오케이.
오, 확실히
지금 잘못 던지고 있어요. 아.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로.
와. 라인 예술이다. 와.
깔끔.
제가 본 덤리스 중에 진짜 구속 제일 빨라요. 와, 다행이다. 와. 왜 이럴까요, 오늘? 아, 제가 오늘 또
지금 점점 키가 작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아.
하... 한숨이 나오네요.
저는 정말 연습을 안 했습니다.
정말인가요?
그렇죠.
저 연습하고 있습니다. 창권 씨 맨날 이러시던데.
어이가 없네.
아, 좋다. 와. 와, 미쳤다. 볼 가는 거. 와. 평소보다 더 빨라진 것 같은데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 진짜. RPM이 한 600대 나올 것 같은데요, 진짜. 와. 됐다. 아!
아, 긴장을 해서 힘이 빠졌어요, 지금. 그래서 계속 두껍게 들어가서 4번 핀이 남습니다.
뭔가 조금 더 length가 나올 것 같은데 일찍 트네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정말 첫판 쉽지 않습니다. 하, 스페어만 합니다, 스페어만.
스페어 깔끔.
아, 스트라이크 좀 쳐야 되는데. 아, 근데 진짜 미쳤다.
Oh my god.
아, 여러분 너무 빨리 들어서 레인에서 소리가 나요. 막 중약지 타는 소리가 아닌데 막 소리가 납니다. 와, 구력이 어떻게 되시죠?
저 이제 2년 딱, 예, 2년.
2년이라고요? 와, 진짜 안 치신다. 와. 어? 아, 돌아오죠? 저 RPM이면 돌아옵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서부터 다치면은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어요. 가겠습니다.
오,
보여드리겠습니다. 불가능은 없다. 살짝 걱정되시나요?
걱정이 안 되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와. 그렇지! 귀요미 덤리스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근데 이제 좀 걱정이 되시나요, 이제?
일단은 테스트 때도 저렇게 빅 파이브를 한번 잡은 적이 있어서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다르다는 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화이팅! 과연? 아. 이제 제가 여기서 어떻게 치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경기가. 그렇지! 이러면 모릅니다. 귀요미 덤리스 되실 수 있어요. <laughs> 여러분, 이래서 경기는 끝까지 봐야 되는 겁니다.
불안한데요, 살짝.
후회되시죠?
아,
저희 편집자가 귀엽게 편집해 주실 거예요, 얼굴.
<laughs> 다 치고 오겠습니다.
예. 여기서 빅 파이브 한 번 더 쓰면 여러분 볼만해집니다. 오, 느낌 안 좋아요? 아! 아까 제발 오늘 10번 핀만 안 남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 하셨는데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버터 커버 안 됩니다.
아, 그렇죠.
표정이 안 좋아지셨어요, 많이.
아,
<laughs> 과연 우리 자칭 괴물 덤리스 10번 핀 커버는 어떨지. 지금 한 1, 2만 명이 뒤에서 지금 쳐다보고 있어요. 과연 잡는지. 오, 도나요? 아!
아, 여러분, 이러면은 진짜 모릅니다.
와.
여러분, 187점 마무리.
와.
오케이, 오케이.
없어.
돌아와. 아, 끝났나요? 5번가요?
그렇죠, 오바죠.
아, 한 방 쳤어야 되는데, 아, 너무 많이 빼버렸네. 저는 잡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오케이. 힘이 빠졌어.
이겼는데 기분이 별로 좋.
아, 예, 이렇게 첫 번째 판 187대 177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근데 촬영해보니까 어떠신가요?
확실히 마이크를 차고 하는데 이제 착지할 때 걸리적거리기도 하고 최대한 착지를 흐트러뜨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뭐 영상에는 어떻게 나갈지 모르겠어요.
네. 네. <laughs> 하지만 잘 치셨습니다. 고득점은 안 나왔지만 일단 첫 판은 윤태훈 형님의 음료수 내기 승리입니다. 이게 전력 분석이었기 때문에 1차전은 솔직히 말해서 몸풀기예요.
그렇죠.
근데 2차전은 우레탄 대 우레탄으로 그렇죠. 상남자들의 진짜 승부, 시청자분들께 치킨 2마리가 걸려있는 대결을 할 겁니다. 자신 있으십니까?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 다음 판에서 괴물, 약간 애매한 괴물 덤리스 대 약간 귀여운 덤리스의 대결 지켜봐 주시죠.
화이팅!